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sixteenth of January twenty twenty-two, uh, Sunday. Now ten o'clock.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화신, 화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몇 번 다뤄보 드린 적이 있는데 여기 이제 유튜브 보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아마 화신을 좀 어, 중장기 투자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속적으로 한 번씩 물어보는데 이 기회에 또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날은 일 점 삼사 퍼센트 떨어졌네요. 음, 그 지금 팔천팔백삼십 원인데 이제 칠천오백 원까지 떨어졌다가 이제 그래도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전고점은 만 천사백삼십 원이니까 전고점까지는 아직 조금 거리가 있긴 있네요. 음, 전고점에 비해서 한 이십오 퍼센트 이 정도 떨어졌네요. 어, 시총은 삼천팔십삼억이고 외국인 지분은 이 점 칠칠 퍼센트인데, 에, 뭐 주식 투자 웬만큼 하신 분은 좀 들어보셨을 만한 회사인데, 에, 만약에 대형주 위주로 하시거나 아니면 주식 투자 얼마 안 하신 분은 또 잘 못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회사인데, 에, 그 자동차 그 섀시 있잖아요. 그 뼈대 그거 만드는 회사고, 최근에는 또 알루미늄 샤시를 만들어서 알루미늄 샤시가 가볍고 굉장히 튼튼해서 예를 들면 전기차 같은 거 만들 때 이 자동차가 무거우면 아무래도 에너지 효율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전기차 할 때 이런 부분들이 되게 중요한데 아직까지는 좀 비쌉니다. 그래서 전체를 다 하진 않고 이제 일부분을 좀 하게 되는데, 에, 지금 알루미늄 프론트 서브프레임을 좀 만들었다 그래요. 이게 기술력이 예, 화신이 상당히 좋아서, 어, 얼마 전에 지금, 음, 정부에서, 어, 앞으로 오 년 동안 최대 이백오십억을, 그러니까 뭐 한, 뭐 한, 뭐 오십억서부터 한 뭐 이백오십억 이 정도 지원하겠죠 하는 그 이렇게 그 우리나라의 대표적 소부장 기업들을 이제 이게 스물한 곳인지 스물한 곳을 선정했는데 그 중에 화신이 들어갔습니다. 어, 그럴 정도로 아주 기술력은 뛰어난 회사니까, 어, 여러분들이 중기 투자로 한 일 년 정도 보고 투자하시기에는 괜찮은 회사고, 다만, 어, 이게 아무래도 자동차 부품주다 보니까 이제 차량용 반도체가 요즘 계속 모자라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 사람들이 뭐 하나라도 부족하면 이게 전체적인 부품 회사가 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화신이 조금 잘 못 가고 있는 이슈 중에 그 차량용 반도체 부족 부분 이슈가 제일 큰데, 그게 해결되려면 아직까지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좀 박스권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 중기적으로 볼 때는 괜찮을 것 같고, 근데 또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해외여행도 못 나가고 오히려 자동차를 바꾸려는 수요는 더 많은데 문제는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니까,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좀 전기차나 아니면 좀 인기차종 같은 경우는 뭐 한 육 개월에서 구 개월씩 기다려야 된다 그러니까 좀 답답한 흐름이죠. 차량용 반도체 부족 문제가 빨리 좀 해결이 돼야 될 텐데, 삼성전자가 빨리 좀 뛰어들어야 이게 좀 해결이 될 텐데, 어, 좀 하여튼 아쉽습니다. 당분간은 어찌됐든 어, 그런 이유 때문에 조금은 주가가 부진할 수도 있다, 이런 상황이고요. 이천이십 년에 보면 매출이 일조 팔백오십오억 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조 이천이백사십삼억 예정이고요. 영업이익도 이천이십 년에 마이너스 백십삼억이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백억 영업이익이고, 올해는 아마 그 영업이익이 더 가속화될 것으로 생각이 되니까 여러분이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제가 집에서 찍다가 병원으로 오면서 이 마이크를 깜빡 못 갖고 와서 아마 목소리가 조금 작으실, 작을 수도 있어서 여러분이 들을 때 조금 확대, 크게 해서 좀 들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주담대 금리 연 육 퍼센트, 신용대출 연 오 퍼센트 시대 임박했다. 서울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일 년 칠 개월 만에 떨어졌다. 지금 이거, 어, 대출을 조여서 이렇게 됐는데 나중에 이거 후폭풍이 있을 텐데 좀 걱정이 되네요. 어, 코로나로 내수 위축 심화, 중국 육 퍼센트 성장 무너질 위기다. 중산층 사회 실현 멀어져 간다. 그런 이슈가 있었고요. 한국 대중 수출 의존도 이십오 퍼센트, 중국 성장 둔화 때는 직격탄이다. 이런 이슈가 있었고요. 아까 이제 주택 문제를 했는데 결국은 수급의 논리에 따라서 이걸 좀 풀어야 되는데, 어, 이렇게 그 대출을 갖고 묶어 놓으면 나중에 이게 어느 순간에는 걷잡을 수 없이 또 한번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좀 음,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 오늘 아마 저녁 되겠죠. 스트레이트에서 재밌는 보도가 있다고 하니까 좀 더 기다려 봐야 되겠네요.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